음. 이게 일로 실리, 실렸냐? 자, 얘들아, 백, 윤동주가 우리나라 최고의 시인인데 백석을 그렇게 좋아했대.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윤동주의 그 좀 순수함 있지? 그 백석 시인이랑 좀 닮았어. 윤동주 작품 시가 보면 의지적인 작품도 많지만 되게 순수하고 깨끗함을 지향하거든. 근데 백석 아저씨도 좀 그런 편이고, 이 사람이 북쪽 출신, 평안도 출신이야. 그래서 평안도 출신이라서 그쪽 용어를 되게 많이 써, 어휘를. 사투리라고 그래야 되나? 일부러 그래. 우리나라 어휘를 지키려는 그런 것 때문에. 그 다음에 시가 되게 길어. 여기는 짧은데, 그래서 서사가 있어, 서사. 시에 서사가 있다고, 스토리가 있어. 남신의주 유병 바실공방 흰 바람벽이 불어, 또 뭐가 있지? 뭐 승려 이런 거 보면. 그래서 기본적으로 일제강점기 작품들은 우리 민족에 대한 애틋함과 막 이런 음, 불쌍한 마음 이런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은 이제 여기서 순수함이라고 해도 돼. 고결함을 지향해. 고결함. 그래서 좀 뭐랄까 좀, 좀 뭐라고 하지? 좀 모성애를 자극하는 시를 많이 써. 외롭고 쓸쓸한데 막 거기서 어떻게든 깨끗하고 깨끗하고 막 순수하게 살아보려고 안간힘 쓰는 그런 사-, 그런 젊은 청년의 모습이 보여. 그래서 읽으면 짠해. 근데 되게 그 당시 사람들한테 좀 그 공감대를 많이 일으킨 사람이고, 뭐 딴소리 하자면 어, 그, 우리, 그 우리나라 그 시인들 일제강점기 독립투사들 되게 잘생긴 사람 되게 많잖아. 삼 대 미남 중에 들어가, 백석이. 백석, 윤동주, 이육사야. 그래서 한번 찾아보면 그 당시에 어쩌면 다들 이렇게 양복을 다 이렇게 사진 찍으니까 그랬겠지? 지금이야 사진 일상이겠지만 양복을 탁 입고 하얀 이렇게, 이렇게 양복 이런 거 쓰고 안경 동그랗게 딱 쓰고 그 다음에 머리도 이렇게 딱 이렇게 하고 딱 그 지팡이 딱 짚고 있고 근데 딱 그 뭐야 손, 손수건 같은 거. 백석도 결벽증이 좀 있어서 손수건을 항상 갖고 다녔다 그러더라고. 그리고 되게 잘생겨. 키가 백팔십이었어 이 당시에. 일제강점기 백팔십 진짜 거인처럼 큰 사람이거든. 모델, 모델 같은 포스였을 거 아니야. 그래서 선생님 이런 얘기를 해준 게 좀 백석을 기억하라고. 딴 얘기를 해줘야 기억하잖아. 그지? 그러면서 러브스토리도 되게 유명해. 그 애인이 이 사람 북쪽에 갔잖아. 자기 고향이 북쪽이니까. 그래서 어떻게 죽었는지도 몰라. 그리고 북쪽에서 어떻게 살다 갔는지도 모르는데 애인은 남쪽에 있었거든. 그러니까 그 큰 요정을 해가지고, 요정 알지? 옛날 술집 막 한복 입고 나오는 술집. 그러니까 그 기생이었거든. 엄청 성공을 해서 돈을 많이 벌었어. 근데 그 뭐지? 백석 기념관을 세웠어. 자기 젊었을 때 사랑했던 사람이니까. 그래서 백석 기념관 자, 왜냐면 백석이 약간 북쪽으로 갔기 때문에 초창기에는 인정을 받지 못했었거든, 나라에서. 그러니까 그 기생이 지킨 거지. 막 백석 기념관 만들고 작품 만들고 막 그래가지고. 그래갖고 내가 그 다큐멘터리 보니까 그 쪼글쪼글 할머니가 젊었을 때 그 백석 사진 있지. 그걸 방에 걸어놓고 보고 있는 게 너무 이상한 거야. 뭐 손자 사진 같고, 그지? 그래서 막 자기 그, 그 사랑했던 사람이라고 막 이제 기자한테 말을 하면서 그 추적, 그러니까 옛날에 되게 유명했었어. 그 백석의 그런 에이, 러브스토리가 유명했었거든. 그런 얘기 비하인드도 많고 그래요. 자, 근데 선우사라는 작품은 선생님도 나는 니네 나이 때는 이해를 못했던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 자, 선우라는 한번 봅시다. 왜냐면 시는 단순한데 뭐 상황이 이해가 안 가갖고. 자, 봅시다. 반찬 친구라고 나왔는데 이 한자는 아마 이거는 모르겠네요. 이게 반찬이란 뜻이고요. 그리고 이거 친구란 뜻이죠. 그러니까 이걸, 이거 자체가 의인화된 제목이죠. 그죠? 반찬 친구. 반찬을 내 친구로 삼은 거니까. 그래서 한번 일 년부터 볼게요. 별거 없어요. 낡은 나조반에 밥상이죠. 낡은 나조반에 흰밥과 밥상이, 밥과 가자미. 그죠? 나. 앉아서 쓸쓸한 저녁을 맞는다. 그냥 쓸쓸해 보여, 이 사람. 지는 괜찮다 그러는데. 이 초가집에. 앉아 있어야겠지? 그지? 이연. 흰밥과 가자미와 나. 여기서 주인공이니까 동글뱅이, 동글뱅이, 땡글이. 이걸 우리라는 표현을 쓰면서 반복하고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 유대감이 있죠. 이야기를 다 할 것 같고 미덥고 정답고 좋대요. 얘들아, 정답다는 단어 좋긴 한데 미덥다는 모르지 니들. 모르더라고. 믿을 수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좋은 단어죠. 여기서 이제 뭐가 표현이 돼? 아까 말한 그 유대감이 표현이 되면서 의인화가 느껴지죠. 그러면 나 혼자서 밥 먹는 건데, 그지? 내가 모르잖아. 내가 보기엔 좀 외로워 보이고 불쌍해 보이는데 혼자서 밥 먹으면서 막 얘 보면서 이렇게 좋다 이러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삼 년을 읽어볼게요. 삼 년을 읽어보면 우리들은 맑은 물빛 해정한 모래톱에 하고 긴 날을 모래만 했지만 굵은 탓이다. 모래톱에 사는 건 옆에다 쓰세요. 이건 가자미죠. 가자미. 그죠? 그 다음에 이, 이행에 뭐예요? 바람 좋은 벌판에 물닭이는데 닭소리인 줄 알았더니 읽어보니까 소, 새소리더라. 물닭이 소리를 들으며 단이슬을 먹고, 이거는 누구예요? 흰밥이죠. 흰밥. 각각의 의미를 알아내야 된다 그랬잖아. 근데 그 알려줬잖아. 아까 순수라고. 그 왜 순수한지 생각해봐야 돼. 그리고 나는 어떻게 컸어요? 다람쥐하고 컸잖아요. 소리개 소리 들으면서. 이 셋의 공통점이 뭐예요? 자연에서 깨끗하게 컸단 말이에요. 알겠죠? 그 탓으로 우리는 좋은 거야. 알겠어? 그러니까 나는 어, 얘가 자기가 깨끗하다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 백석이 자기 자신의 깨끗함, 이 깨끗한 소재를 가지고 <laughs> 내가 이거 먹으면서, 그지? 그런데 이연까지 읽어도 해석을 못한 애들은 여기서 해석을 해내야 돼. 이렇게 연결이 돼야 되지. 어, 흰밥도 흰색이고요. 가자미도 먹어봤지? 하얗지? 고기가 하얗잖아. 그 다음 백석도 피부가 하얬어. <laughs> 아, 진짜로. 그리고 이거 색채어야. 색채어. 체크해줘야지. 이 흰색의 의미가 순수함인 거야, 얘들아. 순수하고 고결하고 깨끗함을 나타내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욕심이 없으니까 하얘졌고 착하디 착해서 가지가 없고 없어. 그래서 너무나 정갈해서 희다 못해 파리해졌어. 이것도 색채어죠. 그래서 니네들이 이 연에서 못 알아들었을까봐 삼 년에서 우리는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말해준 거야. 그지? 결국은 뭐야? 혼자 외롭고 쓸쓸하게 먹지만 나는 깨끗하다라고 말하는 작품이죠. 그 다음에 우리들은 가난해도 서럽지 않고요. 우리는 외로워도 까다롭고 나는 이제 외롭지 않고요. 그 누구도 부럽지 않아. 이거 이게 안분지족이죠. 안분지족. 양반의 기개가 느껴지네. 그지? 그 여기서 끝나면 그런가 보다 하는데 얘, 얘가 일제강점기를 알아야 돼. 그럼 왜, 왜 이렇게 얘는 시골에 가서 그 이렇게 조용히 살려고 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 일제강점기에 대한 부정적 시선이 느껴지죠. 더러운 세상. 그러니까 세상에 내가 살아보려고 했지만 막 친일도 해야 되고 이름도 바꿔야 되고 막 뭐, 뭐도 하라고 되고 막 일본 놈한테 싹싹 빌어야 되고 이러니까 이 더러운 세상에 살 바에 시골에서 내가 혼자 조용히 그냥 외롭게 살겠다라고 말을 한 작품이야, 이 작품이. 알겠어? 그러니까 이 사람은 고, 이게 외롭고 쓸쓸해도 고결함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을 했던 거야. 그거를 이제 이런 작품, 다른 작품에도 나와. 이 작품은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는데 오늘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찍어 안 하는 이유가 찍을 게 어, 이게 어려웠어, 사실은. 이십 번이. 자, 그 다음에 음, 가의 단독 문제가 안 보여갖고 나를 읽어야지 우리는 풀 수 있네요. 자, 어, 나는 늘 고래의 꿈을 꾸고 나는 언, 이거는 내가 설명해 줄 게 별로 없던데 그냥 읽으면 되던데. 이거 그냥 니네가 읽으면 되는 작품이라서 그냥 한 번만 읽어보면서 그냥 풀겠습니다. 시 그냥 정독을 그냥 내가 읽는 게 빠르겠지? 읽으라 그러는 것보다. 자, 나는 늘 고래의 꿈을 꿉니다. 그리고 언젠가 이게 꿈을 있습니다. 그리고 깊은 밤에 나는 어, 고래 방송국에 주파수를 맞추고 노래도 합니다. 아, 이거 청각적 요소 써야 되겠네. 청각적 요소. 그 다음에 아름다운 호미에 귀를 기울이고 하면서 어, 지켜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밤마다 나는 고래 생각을 막 합니다. 자, 그 다음 누군가 이런 말을 합니다. 누군가 세모 쳐야겠죠. 회의적. 그 아까 그러나 이미 존재하지 않아. 이렇게 누군가가 말을 합니다. 하지만 나는 어, 여전히 이야기를 듣고요. 난 포기하지 않아. 그러면서 여전히 고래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이렇게 해마들이 진주의 계곡을 발견했대. 했대. 막 고래 이야기. 그러니까 뭐야? 고래 없어! 이런데 나는 여전히 고래 있다고 믿는 거죠. 내게는 많이 남아있고요. 동력을 동원해. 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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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지, 의지. 어, 파도도 끼우고 아이들 손을 잡고 소설이 달려봐야겠어요. 누구나 그런 내게도 꿈이 하나 있어요. 꿈. 그래서 어, 내 꿈이 있다. 난 포기하지 않겠다. 이런 작품입니다. 자, 내가 이십 번이 제일 어려웠으니까 이십일 번부터 풀게. 이십일 번이 다 몇 번이야? 니네 답을 말해줘.
오 번.
그렇지. 이거 쉽잖아. 오 번. 얘가 왜 고래보다 앞서 나가려고 그래. 그지? 그러면 이제 이십이 번을 풀어보자. 몇 번이야? 가는 나와 달리. 나에서 청각적 요소를 찾아, 찾아버렸지. 달리가 아니지. 아까 찾았잖아. 그래서 안 돼. 가에서는 청각적 요소 아까 소리 아까 있었거든. 선생님 체크 안 했는데 가에 소리 있긴 있었어, 얘들아. 그러면 동일한 서술의 어, 어, 동일한 서술의 반복을 찾아볼까 그럼? 가에는 나 벌써 찾았는데 형광펜으로 그어야 되겠지? 음. 나 벌써 찾았는데 여기 않다, 않다, 없다, 없다. 그지? 뭔가 이렇게 그 탓이다, 탓이다 이거 어쩔 거야 이거. 한두 개가 아니잖아. 그지? 그지? 한두 개가 아니잖아. 그래서 내가 어, 동일한 서술을 찾았는데 가와 달리래잖아. 가에 있는데 이걸 어쩔 거야. 그지? 그러면 이 번도 아니네. 가에서 가자미하고 말하냐? 가에서 가자미하고 말 안 하지? 혼자 말하지? 또 아니지? 그 다음에 그러면 가의 색채어 있냐? 나의 색채어 있어? 계절의 흐름은 아닐 거 아니야. 그럼 나에서 색채를 빨리 찾아.
하얗게.
오, 찾았네. 어디? 하나밖에 없었어. 나 못 찾았잖니? 선생님 못 찾았잖니? 그래갖고 내가 이십 번 틀릴 뻔했잖니? 선생님들 풀어보잖아. 그지? 아주 잘 찾았어요. 이게 한 문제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들아 이십이 번 갑시다. 어, 이십이 번 갑시다. 자, 두 개. 친밀감. 그죠? 맞죠? 친밀감. 그 다음에 세상의 이해에서 벗어난 추구. 그죠? 이해라는 게 뭐야? 이게 별거 아니야. 그 이익관계. 그죠? 세상에서 돈 버는 거 말하는 거야. 벗어난 삶을 추구한다. 맞죠? 그리고 삼 번. 누군가 이유 세모 쳤잖아. 그지? 희망에 대한 불신을 마주하고 있다. 이거 맞아 틀려? 이거 맞아 틀려?
맞아요.
이거를 답을 많이 해왔더라고. 마주하고 있는 건 맞지. 그지? 내가 불신하는 게 아니라, 그지? 그러니까 누군가 부정하고 있는 것은 끊고 화자가 불신을 마주한다. 요거를 잘 안 읽더라마. 화자가 불신을 마주하고 있지. 근데 얘는 마주하고 깼지. 그지? 무시하고 가지. 그러니까 요거 맞아. 그러면 사 번은 화자의 다짐 맞아?
맞아요.
맞아. 그럼 오 번이 답이어야 돼. 오 번에서 어떤 단어에 X를 쳐야 돼? 어디에 X 쳐야 돼? 그거를 딱 X가 안 쳐져 있으면 선생님이 이제 오답 검사할 때 X가 제대로 안 쳐져 있으면 오 번 왜 틀렸는데 하고 물어볼 거야. 그때 대답을 빡빡 해야 되는 거야. 자, 오 번에 뭐가 틀렸어?
봄이 실현.
실현이 아니라 요거 상상이었죠. 하나 더 틀렸어. 가에서도 틀렸어.
공피.
그렇죠. 얘들아, 이 사람의 그러니까 가난도 부정적으로 말할 때는 궁핍, 고통이라고 표현해야 되지만 긍정적으로 말할 때 단어 고쳐줘. 소박.
얘가 괜찮다 좋다라고 했잖아. 안분지족은 궁핍이라고 말하면 안 돼. 소박하다고 말해야 돼. 어느 정도는 괜찮은 정도야. 그러니까 단어 선택이 중요하다는 거야. 그래서 요거 두 개 X가 거져 있어야 돼. 이해 갔죠? 그래서 어 요거 세 개 끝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고전으로 갈게요. 자, 필기 제대로 안 돼 있으면 선생님이 빠꾸 보낸다 그랬어. 검사할 때. 자, 백봉선전은 내가 백봉선인 줄 알았더니만 봉과 선이 두 명이 나왔던 걸 알았습니다. 선생님이. 자, 그 다음에 자, 선생님이 제목을 보고 대충 사람 이름이 어렵기 때문에 그냥 주인공들 이름 정도는 알아두라 그랬어. 이렇게. 누구 나오나, 그러니까 애들이 누구 나오나, 그러니까 이름이잖아. 이름을 알아놓으란 말이야. 이렇게 체크하면서. 그 다음에 A와 B 풀면 되고. 자, 삼십 번 갈게요. 그러면 어, 영웅소설이니까 얘들아, 국란은 뭐가 나와? 전쟁소설이란 뜻이야. 그지? 그러면 여기서 백봉의는 전쟁 영웅이고요. 달리 여러 영웅이 나오니까 한 명이 아니라 백봉, 백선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죠. 근데 적대자도 보통 놈이 아니에요. 여기서 능력이 뛰어나요. 막 도술을 부리더만. 그죠? 그 다음에 적대자에게도 도움을 주는 존재가 있는데 도움을 주는 존재가 대부분 이제 조력자인데 영웅을 돕는 애들은 대부분 대사나 도사야. 그 얘네들이 나온다는 거가 사실은 이제 좀 도술이 나오고 전기적 요소가 나올 가능성이 커. 예측이 그렇게 돼야 소설이 이제 이게, 이게 뭐지 도술 부리는구나 하고 아는데 도술 부리는 거 예상 못하면 이게 뭔 소리여 이렇게 가면 안 된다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문제밖에 안 나왔고 소설 그렇게 어렵진 않아서 선생님이 단어만 조금 체크하면서 빨리 볼게요. 자, 볼게요. 자, 앞부분 줄거리 별거 아니지만 인물을 잘 기억해야 돼. 백봉이, 백성이, 아버지 백할수. 전쟁 포로로. 자, 아버지가 전쟁 포로로 잡혀갔어. 체크. 그리고 호나라 무조건 나쁜 나라야. 이거 호나라 나쁜 나라인 거 모르는 애들도 있어. 이거 오랑캐족이야. 망월대사가 여기서 조력자면서 수련을 했고요. 화룡이는 부모를 여의고 병법을 익히내고, 한편 자, 나쁜 놈의 나라에 침, 호봉이 침에서 세자를 붙잡아간대. 세자 포로야. 그러니까 지금 백할수랑 세자가 같이 잡혀있네. 그리고 송나라 무조건 좋은 나라야. 송나라, 명나라 좋은 나라야. 당나라. 알겠지? 송나라, 명나라 우리 편이야. 그 대부분 송나라, 명나라 배경으로 하니까. 백봉을 원수로 잡았어. 원수는 뭐야? 대장이란 뜻이야. 또 원수를 그 대장으로 아는 애 있어. 그래서 백원수 이렇게 나와. 백원수. 사마. 백봉이 대장, 백선이가 부대장이겠네. 화룡과 함께 호국을 상대로 싸운다. 그래서 호국은 철남 세모. 나쁜 놈도 힘세다 그랬잖아. 세계 대결하 신장을 불러. 아, 여기서 어려움을 났다.
신장을 부른다고 했어, 얘들아. 신장이 뭔 뜻이냐 쓰세요. 장군신, 대장신, 싸움신, 싸움신이라고 무신. 그 있잖아, 그 있잖아, 그 절 같은 데 가면 그 문 앞에 막 눈 부리부리하면서 창 들고 있는 그런 봤지? 걔네들이 신장이야. 신장이야, 신장. 그 철남이가 신장을 불러서 싸움을 일으키는 거야. 여기 그러면 뭐야 이거? 이거 구름이죠. 이거 도술 부리는 거야, 여기서 지금 도술. 그러면 이건 뭐야? 전기적 요소가 있는 거야, 얘, 얘들아. 질문에는 안 나왔지만 나 같으면 내겠다. 전기적 요소가 있는지 없는지, 그지? 애들 모르더라고, 신장이. 사람 이름인 줄 알아요. 지금 꼬봉인 줄 알더라고. 하늘에서 하늘에서 신을 불러서 도술에서 구름을 확 일으킨 거예요. 그래야지 그 다음 줄이 이해, 이해가 가죠. 원수 동그라미, 이거 백원수입니다. 우리 편 백원수가 장대에서 보다가 마려워 적진 해쳐들의 지척을 분별해. 왜 지척을 뭐래? 운무 때문에 그러지. 운무 때문에. 원수가 적진 중에 외쳐와. 백성 어딨냐? 형님 살려주세요. 자, 운무 중에 독생과 신장 어찌 분별하리요? 이거 밑줄짝 안 나왔지만 밑줄짝. 이거 누가 한 말이야? 동생과 신장을 분별 못해. 지금 구름에 쌓여갖고. 이거 무슨 말이야? 서술자 개입. 논평. 고전 시저, 고전 소설 읽을 때 전기적 요소, 서술자 개입 다 체크하셔야 됩니다. 문제 묻진 않았지만 체크하면서 봐야 돼. 칼을 쓰지 못하고 섰더니, 그러니까 칼도 못 쓰고 가만 서 있는 거죠. 원수 또한 적진 금사진, 그러니까 적진에 진에 쌓여 있는 거야. 어찌 벗어나리 물결 같이 서술자 개입. 원수가 앙천, 얘들아 앙천, 앙은 하늘을 우러러본다는 뜻이에요. 앙자가, 이 앙자가 우러러볼 앙입니다. 탄식을 하면서 우리 형제가 십 년을 공부한 뒤 이제와 죽게 되었다. 망월대사 도와주세요 하고 외치지. 명천은 하늘을, 그러니까 통곡을 하니까 망월대사가 뭐 도술을 부린지 멀리서 소리를 치면 다 들리나 봐. 본가선아 말을 정신 잃게 하지 마라 하고 본가선이 정신을 그제 차려 외쳐. 너는 비록 짐승이나 어, 정신을 차리지 못하냐? 채를 해서 희롱이 이제 원래 논다는 뜻인데 여기서는 막 때리겠죠. 말이 고하면서 막 뛰니까 자 진중을 벗어나고 철남 나쁜 놈이었죠. 말을 물리치고 화룡을 찾아 데리고 돌아왔어. 엄청난 놈이죠. 그죠? 그 다음에 얘들아 이게 시간의 흐름도 체크해야 돼. 다음 날이야. 공간의 이동이나 시간의 변화는 체크하면서 읽어야 돼. 신화 소설은. 본가선이 호통말. 오늘은 내 복을 베리라. 자, 복수하러 가는 날이야. 철남이 향하다가 본가선 형제가 쫓아가매 철남도 하늘을 우러러보면서 웁니다. 하늘이 살펴서서 대공을 이루셔가더니 본가선을 쫓아가니 죽게 되어서 살려주세요. 이러니까 뭐야? 쫓아가 제 몸은 피하고. 자, 여기서 도술 부립니다. 허희는 가짜 사람이죠. 도술이야 이거. 도술 부려. 본가선이 생각하되 적장 흉계에 빠진 줄 알고 도로 가고자 하니 방포 일성에, 자 성입니다. 성 동글뱅이 좌우로 산척을 녹이라 불을 질러버린 거야. 도술로.
여기서 잘 읽어야 되지. 철남이가 도둑 도망가면서 불을 질러버린 거야. 이때 화룡은 장하에 있다가 원수 간 후에 원수 간 후에 화강이 불이 막 충전 불 지르고 가버린 거죠. 말을 놓아 들어가 화강에 쌓이니 철남이 철남이 불을 피워 마주 나오거늘 세 장수 일시에 목을 치려 철남이, 야 밑줄 여기 중요해. 철남이 아니요. 초인이야. 동글뱅이 뭐야? 풀인간이야. 풀인간 도술. 그러니까 지금 철남 못 잡았어. 도망갔어. 이윽고 불이 점점, 잘 읽어야 돼. 불이 점점 들어오거늘 밤은 이미 상경이라, 상경이다 쓰세요. 자주 나오는 단어입니다. 열한 시에서 한 시를 뜻하는 한밤중. 자, 더 써봅시다. 옛날에는 경이 시간 단위인데 일 경에서 오 경이 있었어요. 그래서 경은 밤을 나타내는 단위예요. 두 시간 단위입니다. 상경이 가운데 있기 때문에 한밤중이에요. 뒤에 보면 오경이 나오거든요. 오경은 새벽 다섯 시 정도 됩니다. 열한 시에서 세 시, 그치? 사경이 한 시, 세 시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지금을 치면 아홉 시부터 다섯 시를 옛날에는 일 경, 이 경, 삼 경, 사 경, 오 경 이렇게 말을 했어. 근데 내님은 다 몇 시에 와? 삼 경에 와. 알겠지? 그래서 시에 보면 삼경이 나와. 자, 그런데 어찌할 줄 모르다가 생각하니 부채를 꺼내 거꾸로 들고 물숫자 세자를 써. 야, 도술 부린다. 누가 부려? 흑운이 일어나고 바람이 일어나서 불을 소멸했어. 이거 누가 한 거야? 누가 했겠어? 어찌할 줄 모르다가 생각해서 이거 한 사람이 누구야? 누구야? 앞에랑 연결하니까 누구야? 우리 편이 했을 거 아니야. 우리 편이, 그지? 이거 우리 편이야. 이거 문제 나왔잖아. 우리 편이. 야, 철남이가 불 지르고 도망갔잖아. 그럼 우리 편에서 불을 꺼야 될 거 아니야. 우리 편도 그러니까 도술을 부리는 놈인 거죠. 내가 화룡이가 했는지 백봉이가 했는지는 모르겠어. 그지? 하여튼 우리 편에서 지금 불 껐어. 이때 또 황제가 황제가 화강이 보고 앙천 탄식하기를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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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병 물리쳐 혼자서 막 이러고 있습니다. 탄식하면서. 그러니까 옆에서 누구예요? 어머, 자결하려고 그러냐 그렇다고. 그지? 그러니까 종석이야 동글뱅이. 옆에 이제 부하겠죠. 어, 그냥 항상 옥체를 죽지 마시옵소서 하니까 이들 오경 동그라미. 아까 말한 오경이 나왔죠. 새벽 다섯 시가 됐습니다. 날이 밝아옵니다. 요란하니까 한 장수가 말을 타고 옵니다. 어? 송진중의 원수, 우리 원수, 우리의 대장 원수가 오는가 보니까 원수가 아니라 큰일 났네. 철남이가 왔어. 철남이가 칼 들고 왔어. 자, 그래서 송나라 황제가 빨리 항복하라! 이렇게 소리죠. 그러니까 얘도 싸움 잘하잖아. 막 혼자서 난리야. 그러니까 종석이가 막 죽기로 싸웠는데 어찌 당하리가. 왜 잽이 안 되거든, 걔랑. 이때 불을 피하고 오는 길에 들어가기니 철남이 간대 없기는 이놈이 우리를 유인하여 상고로 보내고 이제 이제 깨달은 거야. 이놈이 불지르고 황제한테 갔는데 이제 깨달은 거야. 급히 오더니 소리하여 왈. 원수는 나를 살려주옵소서. 이게 누구야? 아우, 또 가려는데 세자가 또 구해달라고 그러네. 시간을 지체하게 생겼어. 그지? 수족 요동치 못하게 한 거야. 그러니까지 원수는 세자를 데리고 갔어. 그러니까 시간이 좀 지체한 거죠. 돌아올새 철남이 삼지되고 황상 이제 다 죽이고 있는 거지. 막 황상, 철남이가 막 이제 죽이려고 막 하는 거야. 그 황상이 용포 옷이죠. 땅에 놓고 통곡하면서 막 호통. 철남은 우리 근데 이제 이제 봤네. 해치지 말라. 그러면서 번듯하여. 자, 여기 잘 읽어야 돼. 철남이 창든 팔이 땅에 떨어지거늘. 팔이 땅에 떨어지니까 어떻게 된 거야? 팔이 잘린 거야, 얘들아. 알겠지? 이대로 쳐버린 거야. 알겠지? 철남이 경황하여 당황하여 도망갔어. 됐지? 그러니까 결국은 이 몇 줄 안에 많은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결국은 이겼어요. 근데 아주 이긴 건 아니죠. 본가의 외차왈 이제 중요하게 이제 개 같은 호왕아, 이거 세모야. 무조건 나쁜 놈이야 호왕은. 너는 강포함, 강이 뭐야? 강함과 포악함, 범람, 넘친 뜻을 두며. 왜냐면 역적으로 송나라 먹으러 왔으니까. 우리 황제가 진노하셔 나를 보내 내 죄를 물으라시니 나의 부친을, 나의 부친 기억나죠? 백, 백 활수인가? 아버지를 모시고 항복하라. 그렇지 않으면 너는 나를 소멸할 거야. 우리 아빠 구해. 그러니까 얘 분노했지. 이 분노했어. 이를 갈며 달려들지. 승부를 정하지 못해. 어, 땅땅땅땅 한 거야. 호왕이 당치 않은 줄 알고 도망간 거야. 백봉이 생각하니까 무슨 흉계가 있어. 쫓아가진 않아. 들지 아니하고 다시 돌아왔어. 자, 호왕이 문을 닫고 장수를 불러고 내가 못 잡겠다 그놈의 자식은. 역시 활수가 누가 여기서 나 여기서 갑자기 얘가 누구지 그랬어. 얘 누구야? 얘 누구야? 누구야? 백할수잖아. 백봉의 아버지 백할수. 그지? 백할수야. 백할수. 아까 첫 번째 줄에 첫째 줄에 나와. 진중에 수금하고 가두고 왈 네가 항복하면 이 자식도 아니하면 너도 죽을 거야. 너 항복해. 그러니까 활수가 분노와 우리 삼부자가 다 죽을지언정 어찌 내게 항복하랴. 난 너한테 항복 안 해. 하고서 적진하니까 자 근데 본가선이 진중에 들어갔거든 얘들아. 들어갔어 잡으러 용, 호왕 잡으러. 근데 이런 말 왜 옥석을 분별하려 할 때 이 옥석이 무슨 말이야? 옥은 동그라미 석은 등이야. 옥 옥과 돌을 어떻게 분별하냐. 이게 무슨 말이야? 우리 편 적을 어떻게 분별하냐. 이 뜻이야. 그러니까 내가 들어가긴 들어갔는데 우리 아버지를 어떻게 알아보지? 이런 뜻이에요. 알겠지? 오케이? 됐어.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 내 핸드폰 어디 갔노? 답지를 단톡방에 올려주고 채점하고 오답하고 검사 받고 가는 거야. 내 필기 잘했나 검사할 거고 오답 제대로 했나 검사합니다. 지금 여섯, 어, 십 분 남았거든요. 나는 일곱 시까지 니네 남길 생각입니다.